이천십팔 년 한 해에만 천이백육십칠억 달러, 한화로 백오십조 이상의 국산 반도체가 수출됐는데 단일 부품으로 연간 천억 달러 이상 해외에 판매한 건 세계 어디에도 없는 기록이었습니다. 삼성전자는 디램과 낸드플래시 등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천구백구십이 년 이후 이십팔 년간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포함한 한국 반도체는 무려 십팔 년 동안 세계 일 위 자리를 단 한 번도 내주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기 반도체 시장은 미국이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인텔은 천구백칠십 년대 디램 일 위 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 년대 말 일본 기업들이 거센 공세를 벌이며 미국을 앞지르게 됩니다. 엔이씨, 히타치, 도시바 등 일본 업체들은 천구백팔십일 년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을 장악해 갔습니다. 미국과 일본은 천구백육십 년대 인건비가 싼 한국의 반도체 공장을 세웠습니다. 한국은 그저 단순히 제품을 조립하는 역할만 했을 뿐이었죠. 그런데 한국의 반도체는 어떻게 일본을 누르고 세계 일 위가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삼성은 제일모직을 창업해 성공하고 기업의 자리를 확고하게 했는데요. 이병철의 아들 이건희는 앞으로 컴퓨터가 대세이고 컴퓨터에는 반도체가 필수이기 때문에 반도체에 투자해야 한다고 적극 권유합니다. 반도체 사업에 성공하면 기업의 백 년을 책임질 사업이라고 말했죠. 처음에는 반대했던 이병철 회장이 미국에서 실리콘밸리를 둘러보다가 휴렛 패커드 사무실을 보고 충격을 받습니다. 회사 직원들이 책상 위에 놓인 자그마한 컴퓨터만 가지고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조그만 컴퓨터 하나로 모든 일을 다하니 능률이 대단하다고 칭찬하자 그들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다 반도체 덕분이죠. 이 말에 자극을 받은 이병철 회장은 천구백팔십삼 년 반도체 산업에 도전장을 던집니다. 그 유명한 도쿄선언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당시 칠십사 세의 나이, 이병철 회장의 마지막 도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변의 반응은 좋지 않았습니다. 인텔은 이병철을 과대망상증 환자라고 했고, 일본 미쓰비시 경제연구소는 삼성전자가 반도체 사업에서 실패할 수밖에 없는 다섯 가지 이유를 발표했습니다. 국내 경제 전문가들도 안 된다고 하고 청와대까지 나서서 말렸지만 삼성의 이병철은 미래 핵심 사업이라는 목표 아래 사활을 걸고 집중합니다. 일본은 삼성이 육십사 케이 디램을 개발하려면 적어도 이십 년은 걸릴 것이라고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삼성은 구 개월 만에 미국과 일본에 이어 육십사 케이 디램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세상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죠. 당시 삼성은 육십사 케이 디램 개발팀을 백칠 명으로 꾸렸습니다. 반도체를 만들어본 경험도 지식도 거의 없었던 이들이었죠. 백칠 명의 개발팀은 정신력과 체력을 키우기 위해 무박 이 일 육십사 킬로미터 행군을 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정신력과 팀워크로 한국 최초의 육십사 케이 디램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일본이 이십 년 걸릴 것이라고 했던 것을 단 구 개월 만에 해냈습니다. 또 구 년 뒤에는 세계 최초의 육십사 메가 디램을 개발하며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리고 도쿄선언 십 년 만에 삼성은 일본을 앞지르고 세계 일 위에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이후 삼성은 세계 최초 모델을 잇따라 내놓으면서 글로벌 반도체 시장을 주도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은 이후 한국과의 경쟁에서 완전히 밀리게 되었는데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 유노카미 다카시가 쓴 일본 반도체 패전이란 책에서 일본 반도체 산업은 과잉 기술로 과잉 성능 및 과잉 품질을 만드는 병에 시달리고 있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일본 반도체가 고비용 고품질을 고수할 때 한국은 저비용 고효율 제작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결국 새로운 기술을 빠르게 개발하며 비용이 싸고 효율이 높은 삼성의 생산 방식은 일본을 누르게 만들었습니다. 최근에 중국이 한국의 반도체 산업을 쫓아오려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거의 팔십조 이상을 투자하며 반도체 굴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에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익권과 차이를 더 벌리는 초격차 전략에 나섰습니다. 삼성전자는 삼 년간 반도체 시설 투자와 기술 개발에 백팔십조 원을 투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앞으로 십 년간 백이십조 원을 투자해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한때 자부심을 가지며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을 호령했던 일본. 이번 아베의 수출 규제 조치는 따라갈 수 없는 한국의 반도체 산업에 발목을 잡고 싶은 것이란 분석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당한 방법의 경쟁이 아니라면 스스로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현재 일본이 미국을 크게 놀라게 한 충격 상황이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현재 일본은 화이트리스트 제외를 강행했습니다. 이것은 아베 내각의 최측근들이 사전에 본인의 말을 비롯해서 언론들에게 미리 공표를 했고, 에이알에프에서 강경화 장관과 고노다로 외무상이 회담을 가졌으나 큰 간극을 보이면서 예정된 바이기도 했습니다. 네티즌들은 급속하게 속보를 공유하면서 이제 우리나라는 갈 길을 가면 된다는 독려를 하고 있습니다. 불매운동은 한층 강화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런데 이 와중에 두 가지 사항을 일본이 동시에 표출하면서 사실상 트럼프 재선 실패에 일본이 베팅을 하는 게 아니냐는 정황이 나와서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현재 한국의 화이트리스트 제외도 있습니다만 당장 중동 호르무즈 해협에 자위대 함선을 파견하지 않기로 발표해버린 겁니다. 현재 미국은 호르무즈 해협 안전보장을 위한 연합에 참가를 일본에 요청했습니다. 이를 위해 볼튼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특사까지 급파해서 일본의 협조를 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전통적인 이란과의 우호 관계를 언급하면서 미국의 요청을 완전히 무시해버렸습니다. 지난 오월에 트럼프 방일 시에 이박 삼일을 극진하게 대접하면서 최우방을 강조하던 아베 내각의 모습과 백팔십 도 바뀐 모습을 보이는데요. 일각에서는 현재 미국 내 트럼프 입지가 여러 가지로 곤란하고 재선에서 실패할 확률도 크다고 보는 일본에서 굳이 미국의 무리한 요청을 들어주긴 어렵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화이트리스트 요청도 귀를 막고 있는 것처럼 밀어붙였고, 이번 호르무즈 함대 파견 문제는 최우방으로서 좀처럼 나오기 힘든 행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항시 중동 해협에서 미국이 일본 유조선 지나가는 길목을 지켜줬다면서 일본도 뭔가를 해야 한다는 언급을 항상 해와서 일본도 잘 알고 있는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대놓고 거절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현재 미중 무역전쟁에서 버티기로 들어가는 중국과의 입장과도 일치하는 것입니다. 트럼프는 중국 태도에 화가 나서 대선에 성공하면 무역 협상조차 하지 않고 관세를 강화하겠다는 으름장을 놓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일본의 현 포지션이 한국의 악재로 작용할 수도 있다는 의견도 제기했는데 미국의 화이트리스트 유화 제스처를 일본이 듣지 않게 되므로 수출 규제가 다소 오래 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글로벌 공급망 파괴 문제로 미국 및 전 세계에 피해가 생기는 문제와 현재 일본 내 경제단체 연합의 극심한 반발로 수출 규제가 오래 지속되지는 못할 거라는 의견이 좀 더 우세하긴 합니다만 그만큼 일본의 호르무즈 함선 파견 거부가 굉장히 뜻밖의 대목이라는 것이죠. 한편 일부에서 사전에 아베와 트럼프가 모의를 해서 한국 반도체 공장을 미국에 옮기려 한다는 추측은 현재 상황과 동떨어졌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미국 정부는 규제를 미리 알았더라도 어렴풋이만 인지했을 것이고 현재 이렇게 미국의 요청이 연거푸 무시를 당했기 때문에 아베 내각 단독으로 수출 규제를 실행했다는 것입니다. 아직 미국 입장은 공식 확인되지 않으나 앞으로 일본의 자동차나 환율 등 무역 협상에서 강공을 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역시 막상 화이트리스트가 실행되자 대통령 성명이 발표되고 앞으로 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일본이 미국과 함께 반도체 지배하겠다더니 미국에서 보내온 정반대 소식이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미국의 육 대 전자업계에서 일본의 수출 규제에 결연히 반대하는 서한을 일본에 발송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일부 일본 언론에서는 한국의 수출 규제를 해서 이것이 결국 일본과 미국이 반사이익을 본다는 취지의 방송을 하기도 했습니다. 미국 마이크론 반도체가 일본의 히로시마 공장에서 디램을 양산함으로 결국 자신들이 이 시장에서 미국과 함께 반도체 점유율을 크게 높여나간다는 예상을 하면서 현재 한국의 칠십 퍼센트 이상 글로벌 공급률이 현저하게 감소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당사자인 미국에서 일본이 말하는 것과는 전혀 상반되는 공문을 보내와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미국 반도체 산업협회, 국제반도체 장비재료협회 등 여섯 개 단체가 유명희 통상교섭본부장과 세코 히로시게 일본 경제산업상에게 공개 서한을 보낸 것입니다. 내용은 이번 일본 수출 규제에 대해 우려를 표한다면서 조속한 해결을 요구한 것입니다. 형식상으로는 두 나라의 해결을 바라며 보낸 것이지만 사실상 일본 규제에 대해 결연히 반대하는 것입니다. 이 서한에는 규제의 불확실성, 잠재적인 공급망 붕괴, 제품 출하 지연 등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는 글로벌 경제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일본의 수출 규제에 관해서 불투명하고 일방적이라고 표현을 해서 이번 일이 미국 전자업계로서 일본의 조치가 타당하지 않다는 것을 직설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은 고위급 인사들이 미국에 급파되어 미국에도 피해가 크다고 주장을 해왔는데 일본의 극우 언론 같은 경우 한국이 미국에 울며 매달려 중재 요청을 한다고 조롱을 했습니다만 사실상 미국에서 이렇게 공식적으로 피해가 될 수 있다고 일본의 경제상의 공문을 보내온 것은 한국이 주장하는 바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일본은 당장 한국보다 구글, 애플 등의 대부분 아이티 업체를 모두 아우르고 있는 이러한 전자업계에서 보내온 공문에 난감해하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 공문에는 미국은 물론이고 미국의 외국 공장과 노동자들이 궁극적으로 피해를 볼 수 있다고까지 언급이 되어 있고 더 이상 양자가 상황을 악화하는 행동을 하지 말 것을 촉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장 일본은 한국을 화이트 국가에서 제외할 것처럼 의견 수렴을 하고 있는 등 추가 보복을 검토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같은 미국 업계의 호소는 신경 쓰이는 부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존 볼턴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의 방한 시점에 맞물려서 러시아와 중국의 도발이 생겨서 이에 대항하는 미국의 동북아 정세 안정을 위한 움직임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일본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수출 규제를 악화할 국제적인 명분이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한편 유명희 산자부 통상교섭본부장은 현재 미국을 방문해서 디램 값이 이십삼 퍼센트 폭등하고 한국뿐 아니라 국제 경제에 부정적 영향을 끼친다는 점을 부각하면서 미국의 지지와 중재를 끌어내기 위한 본격적인 행보에 나섰습니다.